사랑합니다. 성도 여러분, 오늘도 부활하신 주님께서 생명 주시기를 기도합니다. 욥기 9장 32, 33절 말씀 읽어드리겠습니다. 하나님은 나처럼 사람이 아니신즉 내가 그에게 대답할 수 없으며 함께 들어가 재판을 할 수도 없고 우리 사이에 손을 얹을 판결자도 없구나. 아멘. 자, 빌닷의 말에 대한 욥의 답변입니다. 욥은 정말 온전하고 정직하여 하나님을 경외하며 악에서 떠난 사람이었습니다. 그렇지만 사탄이 욥을 시험해 봐야 한다고 해서 욥의 고난이 시작되었지요. 우리는 그 배경을 알고 있습니다. 하지만 욥은 자신이 왜 그렇게 어려움을 겪는지 도무지 알 수 없었습니다. 사실 욥은 하나님에 대해서 잘 안다고 생각했었습니다. 친구들이 말한 것처럼 경건하게 살아가는 사람을 기뻐하시고 죄악을 싫어하시는 하나님으로 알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지금 그런 고난을 겪어보니 자신이 알고 있었던 하나님이 정말 맞는가, 이런 생각이 든다고 합니다. 하나님을 도무지 종잡을 수 없었던 것입니다. 자, 하나님은 어떤 분이신지 우리는 하나님의 성품을 알고 있습니다. 지극히 선하셔서 죄를 차마 볼 수도 없으신 하나님이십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일하시는 것을 보면 하나님의 성품과 일치하지 않을 때도 있는 것 같지 않습니까? 하나님께서 세상을 경영하실 때 악을 허용하기도 하신다고 하는 것입니다. 죄를 차마 볼 수도 없으신 하나님께서 세상에 죄악을 허용하시는 것이 모순되는 것 같아 이해할 수 없는 것입니다. 하지만 그것은 시간 속에 살아가는 우리의 한계 때문에 생기는 오해일 뿐입니다. 하나님은 궁극적으로 모든 죄악을 심판하여 박멸하실 것입니다. 하나님의 성품에 나타난 그대로 말이지요. 하지만 지금은 아직 심판하지 아니하시고 기다려 주실 것입니다. 그것이 하나님의 또 다른 성품, 사랑인 것이지요. 여기 친구들은 그런 하나님의 성품과 일하심 사이의 긴장을 이해하지 못한 것입니다. 그래서 욥이 죄가 있어서 지금 그런 고난을 다 겪는다고 합니다. 그러니 지금이라도 죄를 자백하라고 하고 회개하라는 것입니다. 생각나지도 않은 죄를 어떻게 자백하란 말입니까? 욥이 얼마나 답답했겠습니까? 그래서 욥은 하나님이 계신 재판정이라도 있어서 하나님이 왜 이런 일을 하시는지 알려주면 좋겠다고 합니다. 우리 사이에 손을 얹을 판결자도 없구나 탄식하고 있습니다. 이 NIV 성경은 이 부분을 우리 사이에 우리 사이를 중재해 줄 자가 있기만 하다면 그렇게 번역하고 있습니다. 지금 하나님께서 무슨 일을 하시는지 이해할 수 없어서 너무나 답답하기에 하나님께 나아가서 따져 묻고 싶다는 것입니다. 그렇게 하시는 것이 과연 옳은지 따지고 싶은데 그때 도와줄 판결자, 중재자가 없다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무슨 일을 하시는지 하나님에 대해 알려줄 하나님 편의 중재자가 있었으면 좋겠다는 것입니다. 이런 답답함이 중보자를 찾는 계기가 되었던 것입니다. 중보자를 통한 하나님의 구원 방법을 깨닫는 계기가 되고 있는 것이죠. 자, 욥이 그렇게 찾고 찾았던 중보자로 우리 예수님께서 이 세상에 오신 줄로 믿습니다. 감사하게도 예수께서 친히 세상에 오셔서 우리에게 아버지 하나님을 알려주셨습니다. 예수님 하나님께서 어떤 일을 하시는지 알려주시고 깨닫게 해주신 중보자이셨습니다. 또한 부활을 승천하시면서 또 다른 보혜사로 성령님을 보내어 주셨습니다. 요한복음 14장 26절에 보혜사 곧 아버지께서 내 이름으로 보내실 성령, 그가 너희에게 모든 것을 가르치고 내가 너희에게 말한 모든 것을 생각나게 하리라 하셨습니다. 그렇습니다. 때로 이해할 수 없는 일들을 만나서 우리가 고통하고 고민할 때 이미 예수께서 말씀으로 우리에게 가르쳐 주신 것입니다. 부족한 부분은 성령께서 우리와 함께 하셔서 지금도 깨닫게 하시고 우리를 바른 길로 인도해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에게는 그런 판결자, 중재자가 있는 것입니다. 그 사실을 기억하며 오늘도 담대히 우리 주님 앞에 나아갈 수 있기를 기도합니다. 사랑의 주님, 참으로 감사합니다. 우리의 중보자가 되어주셔서 우리 하여금 깨닫게 해주시고 생각나게 해주신 것 감사합니다. 오늘도 여러 가지 문제를 안고 주님 앞에 나아가게 싸우니 순간순간 깨닫게 하시고 생각나게 해주옵소서. 성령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사랑합니다.